두산이라는 종목이 눈에 띕니다.
네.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잘 약간 대형주급이죠. 대형주급인데 어, 최근에 두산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 때문에 좀 많이 흔들렸다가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바짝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두산이 이제 앞으로 어, 회사가 분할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현재 시월 십팔일인가요? 시월 달 중반대로 어, 인적 분할로 회사가 바뀌는 걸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두산 그대로 어, 지주회사 존속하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네.
거기다가 두산 솔루스와 두산 퓨얼셀 이 두 가지 회사가 분할되면서 이제 총 세 개 회사로 바뀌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상황들은 어, 두산 솔루스 같은 경우는 오엘이디나 이제 전지박 관련된 쪽에서 소재 사업 쪽에 집중을 하게 되고요. 어, 만약에 이제 상, 분할 상장돼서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물론 이제 앞으로 삼, 사 개월 뒤라고 하더라도 제가 보기엔 두산 퓨얼셀이라는 회사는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는 연료전지 관련된 쪽에서 두산의 실적과 관련돼서 가장 크게 turnaround에 기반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상장돼서 아마 두산 퓨얼셀은 주가의 탄력들은 좀 강화될 수 있다라는 쪽으로 보시면서 보시되, 지금은 일단 분할에 대한 기대감이 좀 남아있는 상황들이죠.
음. 네.
게다가 어, 지금 대표적인 시-, 어떤 고배당주 관점 쪽에서 봤었을 때 일단 시장에 대해서 조금 변화가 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관점 쪽에서 이해했던 실적 흐름들, 어, 보시게 되면은 최근 들어서 나왔었을 때 실적 동향을 보게 되면 어, 일 분기 관련돼서 실적 흐름들이 이제 약간 돌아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작년 사 분기에 나왔던 부진함들이 올해는 아니겠다라는 관점 쪽에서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올해 실적 예상이 어, 최근 들어서 이천십사 년도 이후부터 가장 좋은 실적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흐름들로 계속 무게감을 삼는다라고 하게 되면 아마 두산 관련된 부분들 때문에, 어, 그룹주와 관련된 쪽에서 약간 무게감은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흐름들이 좀, 어, 회복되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변화 요인들이 충분하다라는 관점 쪽에서, 어, 실적만 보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할인 요인들을 충분히 받기에는 너무 아깝다라는 관점 쪽에서 만약에 이제 십만 원대 부근이 저항이라고 보게 되면 약 한 구만 칠천오백 원대 부근 정도부터는 지지가 확인되면서 주가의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 쪽에서, 어, 그래도 나오게 되면 직전 고점대와 함께 이어지는 한 십일만 원대 부근까지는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 쪽에서 일단, 어, 그래도 대형주급에서 한번 지켜볼 만한 이슈와 어떤 실적을 개선 속도를 봤었을 때는 지켜볼 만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